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롭게 나온 Lucky Return FV 보너스라는 게 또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900, 1089 FV를 받고 Lucky Return 토큰 두 개를 받았습니다. 이제 이 두 개를 여기다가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최소 200에서 최대 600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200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이제 여기 있는 Lucky Return 2단계를 가려면은 1단계 7개를 전부 다 까야 됩니다. 400 이러면은 1800이 됩니다. 네. 이제 공짜로 600 FV를 더 받은 거죠. 이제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고 5단계까지 가면은 최소 1100, 최대 3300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1800이 있으니까 한번 까봐야겠죠. 네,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보고 총 5번 할 수가 있습니다. 9포인트 아니면은 10포인트 한번 가보자. 발, 머리. 이게 확률 자체가 아니 진짜 이거 발, 머리 두 번 남았습니다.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게. 아니 어떻게 머리만 더 줘 이거. 네, 그렇습니다. 괜찮아, 참가 보상해서 잘 먹으면 되죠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